안녕하세요, 에스엠 인스트루먼트입니다. 오늘은 BATCAM 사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엘시디 화면 구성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. 상단부터 보시면 맨 위에는 언어와 시간대를 나타내는 버튼이 있습니다. 터치해서 수정이 가능합니다. 거주하시는 지역을 선택하시면 그 나라의 시간대가 표시됩니다. 누르시고 적용. 우측의 버튼은 현재 발생하고 있는 누설의 추정량을 숫자 인덱스로 일부터 오까지 표시해줍니다. 중앙에서는 최대 빔파워 값과 거리를 나타냅니다. 그 옆에는 조명 버튼이 있는데 장비 전면에 장착된 두 개의 조명을 on, off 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. 이 버튼은 표시 기준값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인데요. 표시 기준값은 주변 환경에 따라 다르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표시 기준값의 범위는 영에서 백이십 디비입니다. 유에스비 전송과 갤러리 버튼입니다. 먼저 유에스비 전송을 하기 위해서 유에스비를 측면 유에스비 포트에 꽂아줍니다. 데이터 복사 및 펌웨어 업데이트에 사용합니다. 버튼을 눌러주시고 시계 모양의 빨간 불이 꺼지면 유에스비를 빼내셔도 됩니다. 그 옆은 갤러리 버튼입니다. 휴대폰의 갤러리 앨범과 마찬가지로 측정한 파일을 확인 및 삭제할 수 있습니다. 각각의 파일을 선택해서 전송하거나 또 삭제할 수 있고 전체 삭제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밑에 이미지 범위에서는 화면에 나타나는 빔파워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이미지 범위는 영에서 십 디비입니다. 그 옆에 눈 모양의 버튼은 일부 아이콘을 화면에서 숨김 처리를 해줍니다. 증폭 버튼에서는 측정하려는 소음의 크기에 따라 적합한 증폭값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소음 크기가 작을수록 값을 높여주세요. 평균 버튼은 빔파워 이미지를 화면에 나타내는 또 하나의 방식으로 소음 길이 및 속도에 따라 적합한 설정을 해주세요. 블루투스 버튼을 누르면 블루투스 기기를 연결해서 오디오를 청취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 양을 표시해주는 버튼입니다. 초음파, 가청, 사용자 모드입니다.
이 사용자 버튼을 이용해서 보고자 하는 주파수 대역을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BATCAM을 함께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의 전원 버튼을 삼 초간 눌러주세요. 우측 버튼을 꾹 눌러서 녹화를 하세요. 녹화 중에 또 버튼을 누르면 캡처가 가능합니다. 마찬가지로 좌측 버튼을 눌러서 종료시켜주세요. 이상 BATCAM 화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